안녕하세요. 십일월 팔일 일용할양식 묵상을 나눌 광주지구 남지현 간사입니다. 오늘 나눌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은 양떼들을 지키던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나 예수님의 나심을 전하면서 시작합니다. 십 절 말씀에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고 말씀하면서 다윗의 동네, 즉 베들레헴의 구주가 나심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십사 절 말씀처럼 예수님의 나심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예수님의 탄생은 영화나 드라마처럼 멋지고 환상적이지 않았습니다. 화려하고 휘황찬란한 궁전이나 집이 아니라 베들레헴의 어느 마구간 말 구유에 누이셨고 많은 사람들의 성대한 축하가 아니라 양떼들을 돌보던 목자들의 축하를 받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본문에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말씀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과 단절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권세를 주시는 진정한 메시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것과 우리 또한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는 그 삶, 예수로 평화를 누리는 삶을 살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으로 기쁨과 평화를 누리며 살고 계시나요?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아니라 우리 눈에 보기 좋아 보이는 또 자극적인 것에 기쁨과 평화를 찾는 것 같습니다. 어려운 상황이 생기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받기보다는 게임이나 예능 프로그램 시청 또는 친구들과 수다로 풀기 바쁩니다. 그게 더 나에게 유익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나의 삶의 온전한 기쁨과 평안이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해야 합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때 진정한 평안을 누릴 것입니다. 이 복된 소식을 들은 목자들의 반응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천사의 말을 들은 목자들은 양떼를 치다 말고 바로 아기 예수님을 찾아가 천사가 자신들에게 한 이야기를 전합니다. 그리고 이십 절 말씀처럼 자신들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며 순종하며 나갔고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돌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나요? 목자들은 양을 치는 것보다, 즉 경제적이나 자신이 처한 상황보다 말씀의 기대함을 가지고 순종하며 반응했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떤가요? 저는 말씀에 바로 순종하기보다는 세상과 저울질하고 어느 것이 지금 상황에 유익한지 따져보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바로 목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함을 가지고 놀라운 구원의 말씀을 소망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반응했을 때 목자들이 듣고 본 그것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렸던 것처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